안녕하세요. 왕심심 주식투자 오팀장입니다. 이번 시간 알아볼 종목은 유니퀘스트라는 기업입니다. 어떤 기업인지 살펴보고 뉴스와 차트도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솔루션 공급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삼 년 개인 회사로 시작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법인으로 전환하였다. 해외 유수의 비메모리 반도체 제조사로부터 우수한 반도체를 국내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대리점 계약을 통해 반도체를 포함한 기술 지원, 교육 등 토탈 솔루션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구월 말 현재 종속회사는 엑시오스, 매그나텍, 유비컴, 에이아이매틱스 등 네 개사이다이고 창업투자조합 세 곳에도 투자하고 있다. 이렇게 회사 소개를 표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관심과 이슈는 무엇일지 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목 유니퀘스트, 포지셔닝 유니버셜과 북미 에프엠에스 차량 관제 시스템 상호 독점 계약 체결. 유니퀘스트 자회사인 에이아이매틱스가 미국 차량 관제 시스템 업체인 피유아이 포지셔닝 유니버셜과 에프엠에스 차량 관제 시스템 상호 독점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이 계약을 통해 에이아이매틱스는 피유아이의 오 년간 독점으로 매년 이만 대 이상의 에이아이 카메라를 공급한다. 이를 클라우드에 연동해 서비스 이용자들에게 월 정액료를 받게 된다. 이 계약은 지난 유월 피유아이와 체결했던 엠오유 후속이다. 그동안의 상호연동 시범 서비스가 사업계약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며 이는 한국 기업이 북미 에이아이 비디오 텔레매틱스 시장에 진입한 첫 사례다. 에이아이매틱스는 에이아이 영상 관제 및 안전운전 플랫폼 서비스 전문 기업으로 이천삼 년부터 독자적으로 개발한 카메라 센서 영상 인식 및 처리 기술을 국내외 오토메이커에 공급해왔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카메라 센서를 기반으로 한 영상 관제 서비스 플랫폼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왔다. 피유아이는 아이오티 통신의 차량 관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로 이천십삼 년에 설립됐다. 이번 계약을 통해 성장 잠재력이 큰 비디오 기반 차량 관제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하게 됐다. 에이아이매틱스가 피유아이의 독점 공급을 시작하는 모델 알에이더블유는 에이아이 카메라가 스스로 유의미하다고 판단하는 영상만을 선별해서 피유아이의 단말기를 통해 클라우드에 저장, 관리하도록 하는 제품이다. 영상 관제 시장에 최적화돼 있다. 운행 중에는 실시간 에이디에이에스 경보 기능이 기본으로 운전자들에게 제공되기도 한다. 이렇게 알에이더블유를 통해 취득한 데이터는 체계적으로 분석 및 가공돼 차량 관제, 사고 관리, 운전 성향 관리, 에이아이 리포트 등 다양한 구독형 및 맞춤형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된다. 이번 계약은 에이아이매틱스가 본격적으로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에서도 큰 의의가 있다. 지난 십구 년간 블랙박스 및 에이디에이에스용 에이아이 카메라를 자동차 제조회사 중심으로 공급해오던 에이아이매틱스는 이번 계약을 통해 단순 제조사에서 벗어나 에이아이 device 기반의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로 거듭나게 됐다. 클라우드의 분석, 저장된 데이터 값들과 영상 정보들을 월 정액제 형태로 제공할 예정이다. 실시간으로 운행 현황, 사고 현황, 위반 현황, 경보 울림 데이터, 차량 관리 데이터 등을 관리자나 운전자가 직접 확인하고 대처 및 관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서비스 및 기술적 측면에서 한 단계 진보를 이뤄냈다는 평가다. 에이아이매틱스의 앤드류 김 대표는 이번 계약을 통해 북미 비디오 telematics 서비스의 선두주자로 입지를 확고히 할 것이라며 국내 모빌리티 플랫폼 시장 선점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남미, 유럽 등 다양한 해외 시장으로 사업을 더욱 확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요약하자면 자회사의 사업의 성장 부분과 미래 사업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으로 자회사가 이슈를 끌면 수혜를 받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럼 유니퀘스트 차트 함께 보시겠습니다. 월봉상 오일선이 십일선 만나기 전에 다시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주봉 역시 추세 전환하려 힘쓰고 있는데요. 일봉상에 이백사십일 선 만나면서 추세 전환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상 지지저항 라인을 살펴보면 만 이천이백 원 선, 만 이백 원 부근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종가가 이십일 선 위에서 안착된다면 긍정적으로 보시고 일 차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매수 타점을 살펴보자면 만 천이백 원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유니퀘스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철저한 분할 매수와 분산으로 안전성을 높이시고요. 관련 소식 참고하셔서 큰 수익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